그럼 지금부터 수원의 미래, 수원 경제자유구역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시작 전에 오늘이 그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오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시간 관계상 그 국기에 대한 경례와 애국가 제창을 생략하고요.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예를 표해 주십시오. 일동 묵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의 룰이 있습니다. 질문이 뭐냐? 질문을 짧고 굵게, 그다음에 시장님의 답변은 길고 푸짐하게. 시장님의 눈, <laughs> 시장님의 지금 눈빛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일 분 너무 기십니다. 짧고 굵게. <laughs>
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히 질문드리겠습니다. 호매실지구 있죠. 권선구. 호매실지구에 가보면 이제 권선구청이 거기 있죠. 그 호매실지구에 가보면은 아, 사실 먹을 만한 데가 없습니다. 그 문화시설도 좀 부족한 것 같고, 호매실동이 한 사만 한 사천여 명, 오만여 명 가까이 인구가 되는데, 이제 서부 지역에 이제 호매실지구가 이제 아파트가 생기고 뭐 해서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만 식사할 데도 없어요. 그래서 문화시설도 좀 태부족한데 이에 대한 그, 어, 대책이나 그 보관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권선구청에 있는 소규모 택지개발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예. 사실은 그 소규모 택지개발 구청 행정타운이라고 그때는 명칭을 썼는데요. 학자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당시 수원시 도시계획위원이었습니다. 기록을 다 뒤져보면 제가 반대했습니다. 굉장히 크게 반대했습니다. 왜 반대했느냐? 호매실 택지개발이 백만 평, 정확히 구십육만 평인데 구십육만 평이 바로 옆에서 개발되는데 왜 시가 또 옆에다가 행정타운을 만드냐? 이거 어쩌면 여러 가지 문제를 노정할 수가 있다. 큰, 여러분 보시죠. 큰 도시가 생기면 옆에 도시가 죽어버립니다. 신도시가 생기면 옆에 도시 죽어버립니다. 새로운 도시라도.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어제 그 봉화군 음, 청량산 수원 캠핑장이 의회, 의회에서 통과됐고 예산도 그대로 어, 확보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봉화산, 봉화 청량산 수원 캠핑장을 어떻게 운영하실 것인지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 시의회에서 캠핑장 광고를, 홍보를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덕분에 홍보관이 할 일이 별로 없게 됐는데요. 감사합니다.